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유월 십날이고요. 화요일이죠. 오후 열두 시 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오늘 새벽에 다시금 일억 오천만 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무조건 한 푼이라도 더 벌어가야 하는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장에서 제가 직접 투자한 최근 종목들 현황부터 살펴보고 정보방 입장 안내까지 바로 도와드릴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유월 오일이고요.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자, 그리고 유월 육일 현충일이죠. 아이콘 이십팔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유월 십날 바로 오늘이죠. 현충일에 매수했었던 이 애니메 코인 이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자, 제가 최근에 투자했던 다섯 종목만으로 벌써 백십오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난주부터 시작했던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장기 투자도 성공적으로 이어가면서 각각 오 퍼센트씩 수익률 기록 중인 거 보이시죠? 자, 이처럼 제가 투자하는 종목들에 대한 관점이나 어떻게 대응하는지 등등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투자에 참고하시면 상당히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곧바로 오늘 신규로 매수할 종목 소개해드린 다음 정보방 빠르게 입장 방법 안내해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은 바로 넥스파이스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하는 이유와 생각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고요. 먼저 넥스페이스는 오월 중순 업비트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이후에는 단기적인 상승 추세 전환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하락 이후에 반등하는 종목을 특히 주목하는 편이죠. 좀 더 구체적인 네 시간 차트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중요한 저항 구간이었던 이 천구백 원 매물대를 최근에 명확하게 돌파를 해주었고, 특히 오 일 이평선과 육십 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을 만들어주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을 더욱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주의 깊게 보는 거래량 역시 이렇게 유월 사일 기간 동안 소폭 반등을 시도했던 구간부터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늘어나면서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뚜렷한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물론 중장기적으로도 기대치가 매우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현재 육십 일의 이평선 그리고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된 이 천구백 원 이 부근 매물대 지지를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죠. 즉 이대로 추세를 이어가면서 이천이백 원 매물대는 단기간에 돌파함과 동시에 더 큰 힘을 실어주면서 이천오백 원 매물대도 무난하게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 이번 상승장이 끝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저항선인 이천팔백 원 부근 매물대까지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대략적으로 지금 가격부터 시작하더라도 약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실제로 저만의 관점과 그리고 근거에 대한 확신을 갖고 투자한 결과 저는 크든 적든 우상향하는 계좌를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생각과 노하우를 담아서 말씀드리는 내용이니까 투자 판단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넥스페이스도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대응 과정과 매도 타이밍은 정보방에서 제가 제 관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넥스페이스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